정성 담은 국수 한 그릇을 만들며 하루하루 성실히 살아가는 주인공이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길가나 숲이나 풀만 보면 뛰어간다는 양순 씨, 대체 뭘 찾는 거죠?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행운을 나눠주고 싶다는 국수집 사장님의 하루를 따라가 봅니다. 남대천이 한눈에 훤히 보이는 이곳은 강원특별자치도 양양입니다. 남대천 옆에는 양양 전통시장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곳에 한 식당을 찾았습니다. 그리 크지 않은 규모, 하지만 사장님 손맛이 일품이라 입소문이 났다는데요. 매일매일 육수를 끓이며 장사를 준비하는 사장님. 이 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메뉴는 뭘까요?
양양에는 이제 산이 많다 보니까 버섯의 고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송이버섯이 가장 이제 유명하지만 그 중에서도 버섯 중에 능이버섯이 가장 영양가가 많고 해서 일능이라고 해요.
송이 칼국수는 일찌감치 품절. 최고로 꼽히는 양양의 명물 능이를 넣은 능이 칼국수가 또 그만이라네요. 그리고 폭염도 쏙 들어갈 만큼 시원하고 쫄깃한 냉콩 감자 옹심이는 허기진 속을 든든히 채워주는 별미입니다.
하루에 몇 그릇 판매하세요?
최고 많이 왔을 때가 한 백오십, 한 세 시간 동안.
그러고 보니 착한 가격업소로 인증도 받았네요. 자그마한 가게지만 혼자서 꾸려가며 힘에 부칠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국수 한 그릇 뚝딱 해치우면 그걸로 하루의 고단함도 사르르 잊게 된다고.
감사합니다.
사람들과 이야기 나누기 좋아하는 그야말로 영락없는 우리네 엄마의 모습이죠.
아니, 사장님이랑 되게 친해 보이시는데요? 자주 오세요?
우리 단골 손님이에요.
어, 그러게요. 여기 말고 이전에 있을 때부터 이렇게 편안한 복장으로 와서 먹는데, 일단 여름 되면 여러분들은 삼계탕 뭐 이런 거 많이 드시잖아요, 장어. 근데 여기 와서 능이 먹고 가면 몸이 싹 개운해지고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 안 유명해졌으면 좋겠는데 여기 <laughs> 진심이에요.
그 옆 테이블의 가족도 아주 맛있는 눈치.
어, 되게 맛있는데요? 어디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네, 경험하지 못한 맛?
그러니까 아이들도 되게 맛있어, 맛있게 먹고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너네 어때? 맛있어? <laughs> 얼마나 맛있어? 엄마가 만들어주는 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laughs> 어려운 질문이지.
둘 다?
둘 다?
정답이네요. 엄마 손맛 그대로, 여름철 몸보신 제대로, 모두의 입맛 사로잡는 별미랍니다.
손님들 떠나고 이제 다음 손님 받을 준비를 하시나 했는데요. 아니, 불을 꺼버리시는데요. 뭐죠? 설마...
아니, 벌써 마감을 하세요?
네, 저희는 점심 장사만 하니까요. 네. <laughs>
아니, 부지런히 점심 장사 끝내고 어딜 가시는 건지 궁금해서 따라가 봤는데요. 꼬불꼬불 산길 따라 사라졌습니다. 보이는 건 그저 풀만 있고 저 멀리서 발견된 주인공. 아니, 뭘 찾으시나 두리번 두리번 보물찾기라도 하세요? 설마 생태 관찰 나오셨나? 아무리 봐도 그저 풀숲인데. 그런데 이때 갑자기 뭔가를 발견한 눈치. 아니, 이건 클로버?
아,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이렇게 네잎클로버가 제 눈에 잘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네잎클로버를 하나 둘 이렇게 모으게 됐어요, 제가.
근데 지금 풀이 다 깎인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정리를 싹 했네요. 참 이게 더, 더 많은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네잎클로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풀 다 깎아놓은 상태에서 어떻게 클로버를, 그것도 네잎 클로버를 찾으시는 거죠?
그러니까 행운의 클로버죠. 없으니까, 귀하니까. 하나 찾아드려요?
잘 찾으세요?
네. 어느 날은 자전거를 싹 타고 가는데 음, 그 지나가는데 그 네잎클로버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내려가지고 그걸 땄어요. <laughs>
저희 스태프 중에서도 잘 찾는 사람이 있는데 한번 대결해 보실래요?
아, 그래요? 뭐, 뭐 그래보죠, 뭐 그러면. <laughs>
벌써부터 워밍업인가요? 저기 부지런히 몸 풀고 있는 선수 한 명 보이네요.
네잎클로버 잘 찾으신다고.
네, 제가 잘 쳤습니다.
한번 대결해 보시겠어요?
예, 자신 있습니다.
과연 네잎클로버 찾기 승자는 누가 될지.
자, 먼저 찾는 사람이 승자입니다. 자, 준비 시작!
먼저 눈으로만 응시하는 주인공, 반면 손으로 풀을 헤치며 찾기 시작한 스태프. 노련한 주인공 대 젊은 패기의 스태프. 과연 결과는 어떨지. 가까이에서 샅샅이 뒤지지만 글쎄요. 조금 떨어져 관망하듯 찾는 사장님. 확실한 건 두 선수 다 꼼꼼히 살피고 있다는 건데요. 아니, 저기 어디 가세요? 뭔가 찾은 듯한 스태프. 에이, 아니네. 거 잘 좀 해봐요. 거긴 좀 어때요?
네잎클로버 찾았어요.
어디 있어요?
찾았어요. <laughs> 제가 먼저 찾았어요. 어디 보자.
어디 좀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살짝 벌레 먹었지만 확실한 것 같죠? 네잎클로버 달인 인정입니다. 상대 선수에게도 직접 확인시켜 주시는 양순 씨.
하나, 둘, 셋, 넷.
네, 맞습니다.
맞죠?
네.
<laughs>
아니, 그런데 주인공은 어쩌다가 네잎클로버를 찾게 된 걸까요?
병원에서 자꾸 이제 운동을 좀 하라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운동을 이제 하기 시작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얘를 이렇게 만나게 됐네요. 그래서 운동보다도 얘 뜯으러 맨날 맨날 가는 거예요. 땡빛 때려도 가서 맨날 맨날 뜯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뭐 하냐고 뭐 하냐고 이러죠. <laughs>
그렇게 건강이 좀 회복이 되셨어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어, 제 나이에 비해서 젊게 보인다고들 해요. <laughs>
기왕 이렇게 된 거 지금까지 모아놓은 네잎클로버를 대방출하기로 했는데요. 가을볕에 고추 말린 것 마냥 자리를 깔고 네잎클로버를 쫙 널어봅니다. 세상에 봐도 봐도 대단한 양인데요. 이걸 혼자 다 땄다니. 아니, 그런데 요건 또 뭘까요?
아, 요거를 제가 우리 가게에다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대령대령 이렇게 매달려서 문발도 만들어 놨고요.
그러고 보니 아까 식당에서 무심코 지나쳤던 문발 역시 네잎클로버로 만든 작품. 그리고 손님들에게 선물하기도 한다고.
근데 이제 뭐 이렇게 좀 힘들어하는 아가씨들도 더러는 사실 진짜 있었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나씩 주기도 하고 또 이렇게 젊은 연인들이 왔을 때 이렇게 행복하게 이제 잘 살아, 살으라고 하면서 주기도 하고 우리 손님들 한 이삼백 명에게 나눠줬어요, 처음에는. 그래, 그렇게 주다 생각하다가 이제 이런 걸 이제 이렇게 더 이렇게 하게 됐어요. 아.
주인공의 식당 근처에는 딸이 살고 있습니다.
음. 우리, 우리 딸이고요.
어, 근처가 되게 근처에 있네요.
우리 귀한 우리 손녀 딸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바쁘면 우리 딸 와서 좀 도와줘.
어,
그러면 얘가 와서 잠깐 잠깐 도와주고 그러죠.
아, 그러시구나.
네. 너무 감사하고 그러죠.
어.
어머니 손재주를 이어받은 민영 씨는 시장에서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식당 일을 마치고 딸네 공방에 들러 이런저런 이야기꽃을 피우는 삼 대랍니다. 혼자서 묵묵히 식당을 운영하는 어머니를 보는 민영 씨의 마음은 어떨까요?
엄마가 이제 연세가 아무래도 드시다 보니까 그 건강이 좀 무리가 오면은 내가 하, 엄마가 이제 안 계시면 내가 이제 어, 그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그 마음이 되게 커요. 내가 이제 항상 붙어서 거, 지금도 가까이 이렇게 있다가 어느 순간 이제 엄마가 저기 이제 안, 안 계실 수도 있다 생각을 하면 이제 너무너무 마음이 이제 울적해지니까 어, 그런 생각 안 하고 이제 지금을 제일, 지금 현재를 제일 행복하게 살자. <laughs> 우리 딸내미도 눈물 날라 그래.
<laughs> 삼 대가 오를라가.
어, 그래서, 예, 그래서 그냥 엄마 행복 찾아서 좀 그렇게 웃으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할머니와 손녀가 그린 네잎클로버는 엄마 손을 거쳐 이렇게 귀한 작품으로 완성됐습니다. 사장님의 앞으로의 바람은 무엇일까요?
우리 애들 건강하고 우리 손녀딸 잘 되는 거 보고 그런 게 뭐 꿈이죠. 음.
앞으로 네잎클로버도 계속 따실 생각이세요?
아유, 그거야 뭐 운동 삼아 뭐 내가 걸어 다녔을 때까지는 따, 따고 다녀야죠 뭐. <laughs>
맛있는 국수 한 그릇에 행복을 전해주고 직접 딴 네잎클로버로 손님들에게 행운도 나눠주는 사장님. 앞으로도 건강하게 국수 많이 만드시고 행운의 네잎클로버도 많이 많이 나눠주세요.